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시월 이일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해 줄 것을 공식 요청했습니다. 김 대표는 오늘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임시공휴일로 지정돼 모처럼 가족과 친지 간 따뜻한 정을 나누는 민족의 명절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머그샷을 활용한 기념품을 판매해 이틀 만에 백억 원가량을 모았다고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 주말 소셜미디어에 시니어 골프대회 우승 소식을 전하며 실력을 자랑했지만 누리꾼들은 비판을 보내고 있습니다. 경찰이 수서 역세권 아파트의 철근 누락 의혹과 관련해 한국토지주택공사 본사를 오늘 압수수색했습니다. 서울경찰청은 확보한 자료를 통해 무량판 구조 설계 오류와 시공 누락, 부실 감리 등에 대한 법적 책임을 가릴 계획입니다. 산후조리원 이용료가 최대 스물아홉 배까지 차이가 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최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전국 산후조리원 중 이용료가 가장 비싼 곳은 이 주 특실 기준 삼천팔백만 원, 가장 저렴한 곳은 일반실 기준 백삼십만 원입니다. 다음 달부터 서울 사 대 궁에서 시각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현장 영상 해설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문화재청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방향과 거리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다양한 감각을 활용해 관람을 돕는 전문 안내 해설 프로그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추석 연휴와 개천절 사이에 있는 시월 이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해 줄 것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오늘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이같이 밝히고 임시 공휴일로 지정돼 모처럼 가족과 친지, 이웃 간 따뜻한 정을 나누는 민족의 명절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국민의 충분한 휴식권 보장과 내수 진작, 소비 활성화 차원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며 교통량 분산으로 인한 이동시간 단축도 예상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많은 학교와 유치원에서 이날을 재량 휴업일로 지정하고 있는 만큼 맞벌이 부부의 돌봄 공백 방지 차원에서도 임시 공휴일 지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시월 이일이 임시 공휴일로 지정되면 구월 이십팔일 시작되는 추석 연휴와 시월 삼일 개천절을 합해 총 육 일간 연휴가 생기게 되며 추후 당정 논의를 거쳐 윤석열 대통령 주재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범인 식별용 사진인 머그샷을 활용해 백억 원가량을 모았습니다. 트럼프 선거운동 캠프에 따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수감 절차를 밟고 풀려난 이후 현재까지 백억 원 가까이 모금됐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은 구치소에서 촬영된 머그샷을 활용해 티셔츠와 포스터, 머그컵과 보냉병 등을 만들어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으며 절대 굴복하지 않는다는 문구가 새겨진 것이 특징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지난 주말 열린 시니어 골프 대회에서 육십칠 타를 기록해 우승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누리꾼들은 트럼프가 자신이 소유하지 않은 골프 대회에서 우승한 적이 있냐면서 또 육십칠 타는 열여덟 홀을 다 돈 것이 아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정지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지원입니다. 좀 더 빠른 소식을 원하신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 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